화려한 조명 아래 늘 웃는 얼굴로 무대를 채우는 소녀시대 윤아. 하지만 우리가 보는 그 밝은 모습 뒤에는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이어온 선행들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에게 알려지지 않았던 윤아의 진짜 따뜻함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일. 아무도 모르게 시작된 봉사. 윤아의 미담 중 가장 유명한 것은 그녀가 십 년 넘게 꾸준히 한복 봉사 활동을 이어왔다는 사실입니다. 어느 날 직관 관계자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윤아 씨는 사진 한 장 남지 않게 조용히 와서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고 끝나면 뒷정리까지 도와주는 사람이었다. 실제로 윤아는 팬들이 알기도 전에 아동센터 봉사활동, 독거노인 지원, 연탄 나르기, 김장 봉사까지 다양한 곳에서 묵묵히 발걸음을 이어갔습니다. 그 모습을 본 직원들은 연예인이 왔다는 부담을 느끼게 하지 않는 사람, 도와주는 손길이 자연스럽고 진심이 묻어났다 라고 회상했습니다. 기부는 기념일이 아니라 습관. 윤아의 기부 활동은 유명합니다. 하지만 그 방식이 더욱 특별한 이유는 모든 기부가 조용히 스스로 선택한 방식으로 이루어진다는 점입니다. 어린이 병원, 복지기관, 교육시설, 재난 피해 지역 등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곳에 꾸준히 기부해와 대표적으로는 어려운 환경에 놓인 아이클럽 회원이 그녀의 기부를 보고 많은 팬들이 윤아 이름으로 기부 릴레이를 시작하기도 했습니다. 선행이 또 다른 선행을 낳은 순간이었죠. 촬영장 스태프들이 말하는 윤아. 촬영 현장에서 스태프들은 윤아를 두고 거의 공통적으로 이런 말을 남깁니다. 배우냐 스태프냐 구분 없이 똑같이 인사한다. 힘든 일정인데도 표정이 한 번도 흐트러지는 걸 본 적이 없다. 본인 분량이 끝나도 스태프 식사할 때까지 기다리는 사람이다. 한 드라마 촬영장에서 있었던 일도 유명합니다. 지친 조명팀 스태프 한 명이 늦은 밤까지 계속되는 작업에 힘들어하자 윤아가 작은 핫팩과 따뜻한 음료를 건네며 조금만 더 힘내세요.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라고 말해주었다고 합니다. 그 스태프는 그 말을 잊지 못해 에스엔에스에 감사함을 적기도 했습니다. 연예인의 말 한마디가 그날 제게는 큰 힘이 돼. 팬들만 아는 윤아의 배려. 윤아 팬들은 서로에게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윤아를 좋아하며 배려를 배운다. 실제로 팬사인회에서 한 팬이 몸이 불편해 천천히 사인을 받으러 왔을 때 윤아는 먼저 자리에서 일어나 팬의 눈높이에 맞춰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팬은 몸이 안 좋다는 걸 윤아가 알아보고 더 천천히 조심스럽게 손을 잡아줬다고 말했습니다. 사람이 많고 시끄러운 공간에 팬 한 명 한 명을 똑바로 바라보고 이름을 불러주고 최대한 오래 대화를 나누려는 모습이 많은 팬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뭐, 선행을 말하지 않는 사람. 가끔 기자들이 이런 선행을 한 이유가 뭐냐고 질문하면 윤아는 늘 비슷하게 대답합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걸 했을 뿐이에요. 누군가에게 작은 도움이 되면 좋겠어요. 그 말처럼 윤아의 선행은 화려한 홍보나 이벤트가 아닙니다. 한번 크게 하는 선행이 아니 오래 꾸준히 조용히 그리고 진심으로 이어온 따뜻 마무리. 무대에서 빛나는 스타도 멋지지만 카메라가 꺼진 뒤에도 변함없이 사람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윤아는 그중 하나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순간들에서 조용히 한 사람의 하루를 밝게 만드는 존재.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윤아는 그 자체로 선한 영향력이다.